반갑습니다. 오늘은 너희는 하나님의 시민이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시민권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느 나라에 소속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그 특권과 또 의무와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는지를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민권의 문제를 간혹 말하고 있는데 에베소서 2장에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는 더 이상 외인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의 가치관이 전부인 양 그렇게 생각했지 않습니까? 그것 아니면 안 된다. 집착하고 또 그것 때문에 불화하고 그것 때문에 내 인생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시민권, 즉 죽을 수밖에 없는 또 떠날 수밖에 없는 이 나라를 이제는 청산하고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가게 됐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난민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도 난민이 많지 않습니까? 본토를 떠나 이방 생활을 하는 그런 외인들을 참으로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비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살 곳을 찾기 위해서 본토를 떠나서 바다의 위험을 무릅쓰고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배가 바다에 몰살되는 경우도 많이 있지요. 그리고 도착해서도 외인으로서 차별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난민은 이와 같이 처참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이 세상의 삶이 이와 같이 난민처럼 시민권자 없이, 하늘의 시민권이 없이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써 은혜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을 통치자로 모시고 그 나라에서 천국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은 외인처럼 살지 말고 난민처럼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처럼 당당하게 특권 누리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이 세상의 나그네적인 삶을 청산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나그네의 삶으로 비유하지 않습니까? 잠시 왔다가 잠시 가는 나그네의 삶입니다. 영원히 거주하지 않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우리는 하늘나라로 간다고 믿습니다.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이 땅에 집착하지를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떠나게 될 것이라는 걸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본향을 갈망하고 그 본향을 경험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고 하나님 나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가 우리의 본향이고 우리의 고향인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에 속하면서, 죄의 세력에 속하면서 그 본향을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믿고 나서 이 땅에 살면서도 본향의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그 본향의 체험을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소속되어 있을 때 하늘나라에 소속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신자가 됨으로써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그네처럼 이 교회 저 교회에 방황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 교회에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만끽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민권자는 그 나라의 법의 통제를 받습니다. 우리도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삽니다. 대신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특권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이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나의 법이고 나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시민으로서 소속감을 가지고 풍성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